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요청해 주신 주머니 만들기 해볼게요. 제가 옷 만들면서 주머니 만드는 법 늘 설명하잖아요. 그 옷에 들어가는 거. 근데 조금 빨라서 이해가 쉽지 않았나 봐요. 오늘은 천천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지에 주로 쓰이는 주머니거든요. 만들기 편해서 저도 이거 잘 쓰는 편이고요. 주머니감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주머니감은 같은 원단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쉽게 보시라고 조금 다른 원단으로 했을 뿐이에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주머니감이 똑같이 생겼죠? 근데 그게 아니라 손등 쪽으로 오는 건 저런 식으로 생겨야 해요. 그래서 저렇게 대고 잘라주겠습니다. 저 패턴 자체가 시접을 포함하고 있어서 바로 저렇게 대고 잘랐습니다. 이렇게 겹쳐지는 거겠죠? 바지감 또는 치마감입니다. 네, 바지에만 쓰인다고 하는 게 아니라 바지에 주로 쓰이지만 이 위, 위를 절단해서 만드는 그런 치마나 원피스 등에 다양하게 쓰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잘려진 손등감을 가지고 바지 앞쪽에 겉면에 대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박음질 해주고요. 박음질 했으면 이제 바지감을 저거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시접에 가위집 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꺾어서 다려줍니다. 다려준 다음에 그냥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저는 요 손으로 가리킨 부분 살짝 박아줍니다. 네. 아, 이거는 안 하셔도 되는데 제가 이게 튼튼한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잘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머니감 잘 맞춰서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박은 부분은 오버록 해주고요. 오버록 해왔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위에 부분이 잘 안 보이기는 한데 지금 보이시죠? 요 부분하고 옆에 부분 여기는 완성선보다 살짝 안으로 들여서 임시로 박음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지감 옆에 오버록 해주겠습니다. 옆선 오버록 해주고 이제 겉과 겉을 대고 박음질하면 되는 거예요.
네, 시접은 가름솔 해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참 쉽죠? 네, 위에는 이제 고무밴드 이런 거 붙여줘야 입을 수 있겠죠? 이제는 원피스에 주로 쓰이는 주머니, 숨은 주머니 또는 옆선 주머니 뭐 이렇게 말하는데 이 주머니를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걸 만드는 방법은 제가 두 가지를 알고 있어서 둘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만드는 방법은요. 숨은 주머니는 보통 이렇게 생겼거든요. 주머니감을 이렇게 준비합니다. 네, 지금 손등천, 손바닥천 이러는데 어떤 건지 모르셨다면 지금 아시겠죠? 주머니감 오버럭 해주고요. 이렇게 뺑 둘러서 해줬어요. 이거는요. 그리고 치맛감도 옆선 오버럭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박음선 표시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머니감 이렇게 손등천 쪽을 이렇게 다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치맛감 옆선도 다려주고 주머니 위치를 치맛감에다가 표시해주고요. 다려놓은 걸 저런 식으로 해서 네, 완성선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여서 네, 박음질 해줍니다. 완성선하고 일치하지 않는 거 보이시죠? 주머니 위치 표시한 곳은 제외하고 박아줘야 돼요. 근데 제가 정신 딴 데 놓고 했다가 쭉 다, 다 박음질 한 거예요. 저기 박음질 했다가 뜻박한 그 표시, 바늘땀이 보이죠? 밑에 순간 잠깐 딴 생각하면 저렇게 쭉 박음질 합니다. 그러지 마시고 주머니 표시된 곳은 띄어서 박음질 해주세요. 네, 이렇게 박음질 하고요. 그럼 지금 생긴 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머니는 열려 있지만 주머니 안쪽은 한쪽밖에 없죠. 그러면 반대쪽 주머니 손바닥천이 와야겠죠? 네, 손바닥천을 주머니에 맞춰서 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박음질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손바닥천하고 치맛감 저 잡히는 거 요 시접만 잡, 잡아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이거는 완성선에 가까워도 되는데 제가 혹시나 밑에 것까지 박을까봐 살짝 안쪽으로 들여서 박음질 해줬어요. 네, 상관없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죠. 이렇게 딱 붙여서 잘했으면 좋은데 제가 너무 겁먹어서 너무 띄어진 부분이 있네요. 괜찮습니다, 저거. <laughs> 이렇게 해서 주머니감끼리만 박아주는 거예요. 네.
네, 쭉 박아줬죠? 그리고 나서 딱 열어보면 이제 주머니가 완성된 거예요. 네, 너무 쉽죠? 네, 이렇게 손이 싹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튼튼하라고 주머니의 시작점과 끝점을 저렇게 상침해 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완성된 거죠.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숨은 주머니 만드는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이거는 뺑 둘러서 다 하지 않고 이 부분만 오버로크 했거든요. 손등천 아까처럼 저렇게 접어서 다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치맛감에 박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주머니 감끼리 맞추어서 박음질을 해주겠습니다. 박음 부분 오버로크 해주고요. 옆선 오버로크한 치맛감에 박음선하고 주머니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그냥 쭉 박음질 하고요. 표시된 부분에 와서는 되돌아박기 해주는 거예요. 되돌아박기 해주고요. 그 다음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바늘땀 크기 최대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쭉 박다가 또 표시된 부분 삼 센티미터 못 미쳐서 왔을 때 다시 주머니 위치로 와서 되돌아박기 해주시는데 여기서 바늘땀 크기를 원래대로 돌려주셔야 돼요. 저는 깜빡 잊고 박다가 아이고 그래서 다시 돌렸거든요. 네, 바늘땀 크기 원래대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을 쭉 박음질 해줍니다. 네, 바느질 띄운 것은 이렇게 됐겠죠. 실이 이렇게 생겼죠. 시접은 가름솔로 해주고요. 네, 가름솔 해준 치마에 이제 손등천 이렇게 주머니감 다 만들었죠. 해서 손등천을 박음질 해주는데 주머니 위치 맞춰서 주머니감 주머니 위치 맞춰서 이렇게 박음질 할 건데요. 여기 완성선보다 조금 들여서 해주세요. 지금 보이시죠? 완성선보다 살짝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반대부분 치맛감 시접하고 주머니감만 잡아서 탁 넘겨서 저 두 개만 박음질 해주는 거예요. 요거는 먼저 박았던 박음선에서 살짝만 비껴서 나중에 편의를 위해서 여기는 살짝만 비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돼서 딱 보면 완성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주머니가 없어요. 네, 놀라지 마세요. 지금 임시로 원단을 박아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이제 아까 띄워놓은 부분 실 잡혔잖아요. 이렇게 잡히잖아요. 요거 딱 잡아서 뜯어주면 돼요. 요거 큰 땀으로 해서 잘 풀리는데, 네, 저쪽에 반대쪽 땀도 끊어놓고 당기면 바로 빠지는데 제가 또 이렇게 실수를 했네요. <laughs> 네, 네, 여기부터 뜯으시고 여기부터 딱 자르고 양쪽을 탁 잡아 떼면 바로 빠지거든요. 네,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제 보시면 주머니가 완성돼 있죠. 네, 이렇게 주머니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떠세요? 만들어 보실만 하죠? 아직 제가 다른 주머니 만드는 법 잘 몰라요. 근데 나중에 또 뭐 입술 주머니 뭐 이런 거 익히게 되면 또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